자, 오늘 플레이할 게임은 노을 스테이지 타워고요. 자, 오늘 플레이할 게임은 노을 스테이지 타워고요. 여기에 칠만 스테이지가 있다고. 와, 이건 이거는 오, 뭐야, 뉴비가, 아우 깜짝아. 이거는 지구 스테이지보다 엄청 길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찌. 바로 이 스테이지 너무 쉽죠? 오케이. 여기까진 제가 스테이지 안 다녔기 때문에 깨지는 소리가 사 스테이지. 아유, 오, 잠깐만, 이거 사라지는 거 알고 있었죠? 너무 쉬운데 시작은? 시작만 너무 쉬운 것 같아요. 피블록이 은근 방방처럼 생겨가지고 피블록이 은근 방방방처럼 생겨서 헷갈릴 수도 있어요. 말소리가 나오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가보겠습니다. 계속 가자! 십 스테이지. 하루마다 만 스테이지 가면은 칠 스테이지 바로 끝나겠죠? 하루마다 만 스테이지면 거의 라이브 하는 정도야. 저 라이브 하면은 안 돼요. 짜증! 라이브는 저는 안 할 거기 때문에 동영상으로만 봐주시고, 저 쇼츠를 어떻게, 아! 쇼츠를 어떻게 올리는 건지 모르기 때문에 아시는 분들 댓글로 적어주세요. 아유, shift lock을 또 하게. 아니, shift lock을 누르고 있긴 있는데 안 눌려. 어, 이거 방방인가? 아, 아픈 거다. 어, 아파트먼트. 아파트먼트 잘하지요. 한 발로, 한 발로, 짠! 뭐야, 뭐야, 뭐야. 이렇게 가는 거야? 오케이. 챗. 롤 스테이지 점프! 이 아래 사다리가 있거든요. 가서, 예이. 피블록이 맞겠지? 짠! 오, 벌써 엄청 높아졌어. 코딱지 사다리. 오, 덫이다. 짠, 짠, 짠. 아파, 아파, 아파. 오, 뭐야, 뭐야. 외출은 아닌 것 같은데? 공밀기야? 오, 아파. 여기다 하면 아프구나. 점프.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지? 점프! 오, 피가 없어. 짠, 짠. 어우. 어! 오케이. 방방. 방방방. 가자. 점프! 점프! 뜨렘. 오케이. 오, 여기까지 올라왔다. 아파. 아파요.
자, 여기서 매달려. 매달려. 그 다음에 점프, 점프. 오, 블록 조심 피하고, 오케이. 뭐야, 뭐야. 화살표 밟고 가는 거야? 아래로 내려가? 이렇게? 오, 아파. 최대한 어디서든 피블록을 조심하고 가야 돼. 여기는 쉬운 대신 피블록이 많네. 회오리. 길 잘 찾네. 은근 이게 엄청 복잡해. 오, 저거 얼음 화살표야? 오, 가자. 쭈, 쭈. 짜자. 좀 뿌야긴 한데 함정은 잘 알지. 시력 일 점 오라고요. 시력 높아. 쫄린 것도 다 보여. 길 잘 찾는데? 은근 길이 엄청 쉽게 돼 있는데 피블록이 엄청 많아. 피, 피. 스테이지 블록도 엄청 조그매. 쯧, 쯧, 쯧. 어. 자, 가자. 오, 이거 줄넘기 하면서 이거 은근 쉬웠다. 짜오! 회오리 하면서 올라가기 쭉. 스키보비로 다 배웠다고요. 짜오! 은근 잼못타랑 비슷한데? 잼못타는 느낌이야. 오, 점점 늘어나, 칸이. 어? 이거는 당연히 아니겠죠. 앞에 있는 피블록 피해줘. 아우, 떨어질 뻔했다. 어, 지금까지 한 번도 안 떨어지고. 방방방! 삼십사 스테이지. 아, 간지러워. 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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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점프, 점프. 저기 타워 보여? 뭐야, 저거? 아, 진짜 어렵게. 오, 점프, 점프. 화면에 꺾이니까 뒤로. 오, 뒤로도 하네. 어, 뒤로 될 줄은 몰랐어요. 어, 아, 계속 일 스테이지 갈 때마다 왜 이렇게 간지럽지? 아, 간지러워. 여기 보니까 딸기도 있, 어, 딸, 엄청, 아니, 이거 하나 백 스테이지 있나? 뭐야, 이거 그냥 하트였네? 어, 이거 복불복. 아, 하얀색인 것 같은데. 어, 팁, 팁 아니야? 팁, 아, 이 팁 안 사, 팁 안 사. 로블록스 저 로벅스 없어요. 방방을 현재라면 안 된다. 지금 하얀색. 오, 하얀색이 아니야. 에, 아니었어. 몇 번 점프. 오른쪽. 아, 가운데야? 아, 팁 싫다니까. 자꾸 팁을 누르는 건지. 가운데야? 은근 어려웠죠? 방방방에서 바로 위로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못 간다. 오, 되는데? 가자! 안 되네. 틈, 점프 안 되네. 점. 오케이. 오. 점프, 점프. 오케이, 사십. 벌써 사십이에요. 십 들어. 오, 월 홉이다. 오케이, 바로 성공. 스테이지 없겠죠, 지금. 오, 뭐야, 구름. 구름은 예뻤다. 노을 스테이지 타워라서 그런지 해도 노을이 돼 있어. 오, 신! 아파! 아, 똥꼬. 아파요. 뭐야, 뭐야. 여기서 다시 시작해야 돼? 아, 팁 왜 자꾸 누르는 건지. 팁 좀, 아니, 팁 좀 다른 곳에 해주세요. 자꾸 팁을 누르게 되잖아. 오, 됐다. 아, 오, 됐다. 아우, 아파. 잉, 엉덩이 아파. 어, 피 안 나는데? 아, 다네. 행성 같아. 토성 같아. 방금 그거. 아! 가자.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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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어, 계단, 오, 깜짝아! 뭐지? 뭔가 방방을 타고 뭔가 멀리 날아갔던 거. 어떻게 갔지, 아까? 사십칠, 오! 오, 공, 공, 조심해. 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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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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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뒤로 점프. 어. 아, 또, 뒤로 점프. 아짜, 뒤로. 아짜, 뒤로, 오케이. 아짜, 뒤로, 오케이. 뭔가, 이렇게 아짜 할 때, 아! <laughs> 뭐지, 여기서부터 시작해야 돼? 귀찮네. 어우. 목소리 나와. 목소리 나오는 건지 안 나오는 건지. 계속 가자. 쭉쭉! 쭉! 오! 아파! 짜자자자. 뭐야, 뭐야, 뭐야. 십트락 풀고 따라 따라, 아! <laughs> 씨. 아우, 아파. 나 좀 떨어져서 다쳤어. 아. 이게 맞아? 오, 오.
어, 그냥 걸어가는 줄 알았는데. 쭉! 가자. 오, 반짝이는 게 너무 많아. 이제부터, 오, 여기 위로 올라가. 위로 올라가는데? 여기 위로 올라가는 건가 봐. 방방방. 이제부터 핑크색 피블록이야. 이것도 피블록이고 핑크색도 피블록이야. 오, 아! 오! 피블록이겠지? 아니네? 까! 이거 자전거 타기 음악이다. 자전거 타기 너무 그리워진 것 같아. 오, 피 아파. 오! 일 퍼센트 남았어. 땅콩, 아, 땅콩 저 만지면 안 되는데. 아, 만져버렸다. 아, 팁 진짜. 로벅스 구매하기 싫다고. 땅콩 만져버렸다. 아, 이게 방방방이네. 오! 거의 육십이에요. 동그라미. 짠, 짠, 짜잔, 짠. 핸드폰은 화면이 막 저절로 꺾이기 때문에 옆으로 갈 때는 이렇게 해주고 한 번씩 가야 돼요. 짜자자자자. 육십일. 짜! 짜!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한 다음에 apartment 하고 짜, 쭈! 가자! 방, 어, 방방이 아니네. 오, 이거 쉽다. 쉬운 대신 피블록이 너무 많아. No jumping. 응. 오, no jump인데 얼음이야. 응, 너무 쉬웠죠? 뭐야, 이거 어떻게 한 거야? 아, 이렇게 한 거야? 그 다음에 점프. 피블록이 얼음인데? 뜬 얼음 같아. 아! 점프, 아, 어, 사다리도 피블록이 됐어. 뭐. 짠, 짠. 오, 사라진다. 아니네? 아니네, 안 사라지네. 아, 아, 저쪽이다. 가자! 사라져! 야! 아, 이렇게 사라져? 사라져요! 점프, 점프, 점프! 오, 되는데? 다시 생겨날 때까지 기다리다가 점프, 점프! 오케이. 블록을 밀어서 다음 단계로 넘어가래. 이렇게 해서. 아, 미는 게 이거구나. 이렇게. 밀어, 밀어. 아, 어떻게 밀어? 계속 점프가 되잖아. 뒤로 밀어. 오케이, 뒤로 밀어야 되네. 이렇게 한 다음에 이쪽으로. 이것도 이쪽으로 가준 다음에 만약 버그가 서버를 나갔다, 버그가 발생해 서버를 나갔다 들어가지. 뒤로 밀어? 밀어? 밀어?
밀어. 되잖아. 누가 또 밀어놨나봐. 근데 leaderboard를 보면 내가 일 등이 아닌 것 같단 말이지. 이 등이네. 그래서 이렇게 편하게 갈 수 있었던 거구나. 와, 아우, 아파. 짜, 오, 오, 잠깐만, 머리 박아버렸어. 뭐야, 이거 뭐야. 점프. 어, 이거, 오. 가자. 네 칸 너무 쉽죠? 열 칸, 아! 투티 세 칸도 하는데 이런 걸 못할 리가 없지. 렉이 안 걸리니까 너무 좋아. 짜, 짜, 한 번 더. 아파, 아파, 아파. 쭈쭈. 쭈, 쭈. 야오, 가자. 어우, 잠깐만. 오, 오. 아, 벽이 아니었어. 속았다. 가자, 다시. 벽이 아닌 거 조심해야 돼. 아, 또 떨어졌어. 같은 곳에서. 짜자자자자자. 쭈쭈. 그다음에 이상하게는 이쪽으로 한 다음에 코딱지랑 피블록이 많네요, 지금. 코딱지 엄청 좋아하나봐. 맨날 애들 코딱지 파먹는 것 같아. 아, 더러워. <laughs> 어, 뭐지, 뭐지. 배우리. 아, 머리 박았다. 아파, 머리에. 머리 점프 해야 돼. 점프. 사다리가 있고. 그래서 바로 짜! 됐다. 회오리 너무 쉽죠? 이거 아파트만 아, 안 돼. 됐다. 아파, 아파, 아파. 오, 한 방? 오, 한 방? 와, 어쩐지. 이쪽으로 바로 간 다음에 점프하고 점프, 피 조심. 위쪽에 피 있는 거 나쁘거든? 잘 피하면서 점프! 한 방이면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 이거지? 오케이. 닿지 말고. 이거 닿을 수밖에 없는 것 같은데. 아, 안 되네. 오케이. 한 방 풀렸어. 어. 어. 한 방 피하기 와. 아, 너무 멀어. 아. 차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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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레이저를 밟으라. 이거? 응? 레이저 밟아. 어떻게 하는 거야? 레이저.
레이저가 뭔데? 레이저 이거? 야, 이거를 밟아? 이거를 밟아? 아, 반대하네. 뒤로 간다. 가자, 가자. 점프! 아, 안 되죠? 여기서부터 저 이거 하는 법 잘해요, 이거. 점프! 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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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면이 막혔어. 짜쪼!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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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까지야, 어디까지야? 저쪽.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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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짜. 한 방, 오, 요것도, 요거, 요거. 다시. 짜! 또 빨라! 짜! 어, 밟았어. 이 아파트먼트 해야 돼? 얘를 이렇게. 짜! 한 점프를 엄청 길게 해야 돼. 아, 막히네. 왼쪽으로 해야 돼. 프론트로. 뭐야, 어디야, 어디야? 오, 여기 조심해야겠다. 음, 동그라미에서 저 막기 엄청 잘 되는데. 오케이, 구십삼. 뭐야, 여기 사다리가 있네. 점프가 엄청 길어. 아, 될 뻔했는데. 여기 사다리가 있어. 저거 한 방이니까 이렇게 해놨구나. 저쪽으로 가지 말라고. 지름길 쓰지 말라고. 뭐 사다리 이거 배치기 하면서 달 것 같아. 조심하고. 오, 똥 끼워놨어. 어, 뭐야. 아, 이거 발판이구나. 구십오! 예이! 이거 한 방이잖아. 아, 안 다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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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 발판을 밟고. 오. 아, 트램폴린이네. 아, 떨어졌다. 오. 그래서 점프, 점프, 타이밍을 잘 맞춰서 점프. 오고 백이다. 기울어졌으니까 옆으로. 백 왔어. 짠. 백일. 오, 잠깐만, 이거 피블록 아니야? 스테이지는 저렇게 박, 빛을 내뿜고 있구나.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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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짠, 오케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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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있었는데? 이거 옆으로 붙어 타다가 얼굴 다 갈고 있어. 쭈! 화면 꺾이지 말고 뒤로 뒤로 점프. 그다음에 옆으로 한 번 더. 오케이, 방방이다. 오, 엄청 높아. 오, 되겠는데? 오, 이거 될 것 같은데? 안 된다. 점프를 누르면서, 오, 이거 돼? 점프를 누르면서, 오! 점프를 누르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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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될 것 같았는데? 점프를 누르면서, 점프를 누르면서, 점프! 점프! 안 되나? 저, 저, 좀 더, 어? 어쨌든 높게 되고, 어떨 때는 낮게 돼. 근데 저기까지는 못 가는 거야. 네, 일로 가자. 오, 한 번 더 있었어. 천장, 오, 잠깐만 될 것 같은데. 오, 됐다. 아, 될 뻔. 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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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이를 누르면서. 아, 이거 한 번이었지. 일 인칭으로 가야겠다. 아, 아, 여기 점프하면 안 돼? 시프트를 풀고 갔어. 아! 이게 보면 안 단 거 같은데 다는 거야. 여기 오면 꼭 다는데 어떻게 하지? 화면이 막 이렇게 꺾여서 그런 거야. 조금씩 조금씩. 아, 한 방. 오, 됐다. 이제 좀 빨라진 것 같아. 뭔가 속도가 빨라졌어. 이거 한 방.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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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어여가 점프 점프. 오, 깜짝 놀랐다. 엄청 빨라서. 어, 이거 방방이야? 아닌데? 사라지는 건가? 점프 점프 점프. 와, 이거 엄청 높아. 몇 분 된지는 안 보여주나? 오늘은 백오십까지만 갈까요? 오, 이거 은근 예쁘다. 자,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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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뭐야, 뒤로, 오, 좀. 아, 놓쳤어. 쭉! 한 방이니까 슈트락을 풀고 점프! 백오십까지 가는 건 너무 오래 걸리는 거야. 몇 분인지는 안 보여줘. 너무해.
옛날에는 몇 분 녹화했는지 보여줬는데. 아니, 목소리 나오는 건가? 나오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꼭 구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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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점프해야 돼. 구름에서. 이제 막 피블록 나오고. 실 짜죠. 오케이. 끝에 있어. 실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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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오케이. 쉬웠는데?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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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아! 오늘 그럼 여기까지 할게요. 사요나라하고 끝냅시다. 요코가 뚠뚠뚠 さよなら僕のベイベーいつかは君を忘れるすぐに夜が明けるよどうか泣かないでおくれよ。 자, 그러면 노을을 보면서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그러면 안녕.